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입니다. 컨버그의 내면세계와 외부 현실이라는 책을 우리 함께 공부하고 있는데요. 클라인의 이론입니다. 클라인의 이론 중에서 오늘 애도와 조적 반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도는 우리 내면 속에 좋은 대상, 엄마지요. 그 엄마를 상실하는 거에 대한 슬픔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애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애도해야 되죠. 엄마 항상 우리하고 같이 있을 수는 없죠. 이 좋은 대상을 상실했던 거에 대해서 슬퍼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 정상적인 애도도 있고요. 그렇지 못한 애도, 엄마하고 분화가 제대로 되어지지 못했을 때 병리적인 애도라든지 조적 반응들이 나타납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라인은 우울적 자리에 나타나는 그런 무의식적인 환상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를 했지요. 거기 안에 많은 심리적인 표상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 유아는 자신의 그 탐욕, 공격성, 그런 파괴적인 환상 때문에 자기가 엄마를 공격해서 엄마를 상실하고 엄마를 파괴했다고 환상 속에서 그렇게 느낍니다. 그러면 이제 엄마나 자기가 좋아하는 좋은 대상에 대한 그 파괴한 거에 대한 안타까움과 염려가 이 최초의 애도 과정 속에서 이렇게 나타나죠. 요게 이제 요런 것들이 이제 무의식적인 환상 속에서 나타나는데 아이들 놀이 보면 요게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아이들 총 쏘면 선생님을 죽이죠. 그 자기의 공격성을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저희가 이제 쓰러지면 아이들한테 묻습니다. 선생님 어떡할까? 계속 죽어 있어? 어떻게? 이러면 꼭 살립니다. 선생님 살아나라고. 아이들은 그 대상이 죽어지거나 사라지는 거 굉장히 두려워하거든요. 총으로 쏘긴 쏘지만 그 대상은 살아나야 됩니다. 다시 회복이 되어져야 됩니다. 이런 과정들을 반복하면서 아이는 서서히 이제 엄마하고의 분화를 경험하면서 상실을 경험하면서 자기만의 세상을 찾아 나가는 거거든요. 아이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거는 바로 이 엄마를 상실하는 거죠. 죽은 엄마가 죽어서 사라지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기에서, 우울적 자리의 시기에서는 우리 엄마들은 우울증 걸려서도 안 되고요. 사라져서도 안 됩니다. 반드시 튼튼하게 아이들의 공격성을 담아주는 튼튼한 엄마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아이들이 양가 감정을 통합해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정상적인 애도 과정을 밟아 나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아이들은 이 환상 속에서 엄마를 자기가 공격했다는 거에 대한 그 두려움, 그런 염려, 그런 고통, 그런 죄책감 같은 것들을 이렇게 환상 속에서 표현을 합니다. 그렇게 놀이에서 우리가 또 많이 읽을 수가 있거든요. 자, 요 시기가 참 애매하게도 또 젖을 떼는 시기하고 똑같습니다. 진짜 좋은 젖을 상실하는 시기죠. 강제적으로 상실되는 시기입니다. 젖을 떼는 경험하는 시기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요 때는 아이들은 이제 엄마의 상실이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이제 다가와지요. 그래서 애도 과정, 엄마를 상실하는 이 애도 과정을 촉진시킵니다. 잘 발달시켜 나가야 되거든요. 자, 이때 유아는 외부에서 그 실제로 계속 살아있고 관계할 수 있는 좋은 엄마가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면은 이런 엄마가 죽는 게 아니라 내가 공격했는데도 우리 엄마는 계속 살아있다는 이 경험, 이 만족스러운 경험을 통해서 자신의 공격성 때문에 엄마가 파괴되지 않았다는 거에 대한 안도감을 느낍니다. 죄책감으로 깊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아, 사랑보다는 미움보다는 사랑이 우세하다는 거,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죽으면 안 되죠. 살아가지면 안 됩니다. 아이들의 공격성을 잘 담아주고 견디고 있어야 됩니다. 엄마가 이렇게 튼튼히 버텨줄 때 우리 아이들은 수많은 반복, 이걸 죽이고 살리고 죽이고 살리고 하는 이 수많은 반복 경험 속에서 양가 감정을 통합하고 엄마를 상실한 거에 대한 슬픔과 애도, 좋은 것을 상실한 거에 대한 슬픔과 애도를 견디고, 아, 그래도 나에겐 좋은 것이 남아있구나, 우리 엄마 계속 버티고 살아있구나 하는 것 속에서 자기 자신의 좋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엄마들이 튼튼히 받아줘야 돼요. 요거는 심리 상담 과정에서도 내담자하고 분석가 사이에서도 이루어집니다. 내담자가 고통을 호소를 하고 그다음에 내담자가 이 슬픔을 호소하고 공격을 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튼튼히 버텨주는 이 상담가가 있을 때 우리 내담자가 자기 안에 있는 좋음을 경험하면서 이걸 이겨나갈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게 튼튼히 버텨주는 엄마, 튼튼히 버텨주는 상담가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요때 이제 아이들이 이제 자기가 공격을 했는데도 엄마가 살아있으니까, 아, 내가 사랑이 훨씬 더 크구나. 내 힘이 공격성보다 사랑이 더 크다는 거, 자기 자신에 대한 힘, 그거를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애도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상실을 이겨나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애도하면서 엄마를 잃어버리면서 아이는 독립된 주체로 나올 수가 있게 되겠죠. 독립된 주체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러면서 아이는 애도 과정을 통해서 사랑의 힘이 크다는 것을 통해서 엄마하고 분화도 될 뿐만 아니라 현실에 대한 인식과 현실 검증 능력도 커집니다. 현실에 뿌리를 내리고 살 수 있는 능력이 커진다는 겁니다. 여기 없으면 자꾸 둥둥 떠하는 것 같이 우리 현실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성인들도 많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현실에 뿌리를 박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이 엄마가 살아있다는 것, 그것을 통해서 아이는 아, 이제 서서히 자신이 믿고 현실에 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좋은 엄마를 더 사용하게 됨으로써 유아는 내면의 자신의 선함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굳히죠. 이렇게 자기 안에 딱 그런 자신감이 굳혀져 있을 때 엄마를 상실할 수가 있고, 엄마를 잃어버려도 두려워하지 않고 불안하지 않고 아이가 독립된 주체로 서면서 현실에 뿌리를 내리면서 자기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마를 상실하는 거에 대한 이 애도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우리 엄마를 상실해야지 우리는 독립된 주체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계속 엄마 치마끄댕이 붙들지요. 분리불안이 있어서 엄마의 껌딱지라고 하고 엄마로부터 떠나지를 못하지요. 엄마만을 찾지요. 자기를 찾는 게 아니라. 그리고 엄마 비유 맞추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신이 원하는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상실을 받아들이는 이 애도, 상실할 수 있는 이 능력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거는 좋음을 많이 경험해 낼 때, 튼튼한 엄마가 있을 때 우리 아이들이 이런 힘을 가질 수 있다는 거. 이게 이제 정상적인 애도 과정입니다. 그럼 반면에 정상적인 애도 과정이 없는 아이들도 있죠. 엄마가 튼튼히 받쳐주지 못했을 때 병리적인 애도로 들어갑니다. 엄마를 상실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니까 엄마 붙들지 않겠습니까? 엄마 껌딱지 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이제 정상적이게 우울적 자리에서 정상적인 발달 과제를 성취하지 못하고 실패할 때는 병리적인 애도가 나타나지요. 이렇게 이런 병리적인 애도가 나타나거나 반동적으로 조적 방어가 이제 방어를 따라하기 시작을 하는 거지요. 자, 병적인 애도에서 유아는 보상을 통해서 자신의 선함을 긍정하지 못하지요. 사랑보다 미움이 우세한 데 대한 절망감을 느낍니다. 자식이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없는 거지요. 그래서 자신의 내면 안에는 환상 속의 미움을 통해서 대상을 파괴한 데서 비롯한 좋은 대상과의 상실과 관련된 전형적인 환상이 발달하지요. 자, 이래서 좋은 대상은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좋은 대상은 죽었다고 느끼고 자기 때문에 죽었다고 느끼는 겁니다. 자, 이것을 자신의 과도한 가학성이 빚어낸 결과로 여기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나쁜 대상만 살게 되지, 남아있게 되죠. 이 나쁜 대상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 어떻게 되냐면 잔인함, 완벽함에 대한 요구, 본능에 대한 증오, 이런 특성을 갖는 가학적인 초자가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우리 가학적인 초자 저도 있고 우리 모두가 다 있을 겁니다. 조그마한 일에도 완벽하려고 하고 조그마한 실수에 대해서도 막 강하게 처벌하는 이런 가학적인 초자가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적 방어에 대해서 살펴보면 우울적 자리를 극복해내지 못했음을 반영하는 병리적인 애도에 대한 또 다른 방어 군집이 바로 조적 방어입니다. 방어에는 다시 이상화가 이렇게 포함이 되는데 이것은 정화되고 고양된 상태를 이용해서 자신을 아주 고상하게 이제 이상화시켜서 자신 안에 있는 죄책감과 공격성의 오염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이상화라는 방어 기제를 쓰는 겁니다. 내가 엄마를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내 공격성이 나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죄책감이 있는 거예요. 이런 내 내면에 욕이 있다는 게 너무 괴로우니까 이상화라는 방어 기제를 써서 나의 이런 면을 안 느끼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없다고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어 기제를 통해서 내 내면의 죄책감과 공격성을 숨겨버리는 거거든요. 자, 요거하고 연결된 방어가 뭐냐면 전능감, 경멸, 강박적인 내사, 초자와의 동일시, 이런 또 조적 방어 기제가 있습니다. 전능감은 이제 이상화되죠. 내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나는 슈퍼맨이에요. 이런 전능감은 이상화되고요. 그렇게 강력하고 좋은 대상과의 동일시에 바탕을 두면서요. 내적 외적인 현실의 다른 측면을 부인합니다. 병리적으로 연약한 그런 분들은 부인하면서 경멸하지요. 그러면서 대상에 대한 필요를 부인하지요. 대상을 향해서 표출된 공격성을 부인할 수 있기 때문에 대상에 대한 자기 안에 공격성이 있으니까 대상의 필요에 대한 그거를 부인하고 경멸하게 되죠. 자기 혼자만 잘난 거예요. 나 혼자만 전능감으로 충만한 겁니다. 자, 전능감과 함께 대상에 대한 경험이 이렇게 경멸이 경험되거나 이렇게 표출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상화 기제를, 방어 기제를 높이 쓰는 사람들을 보면 그 내면에 자기 안에 죄책감과 공격성이 있는데 이 죄책감과 공격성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상화라는 기제를 쓰고 전능감으로 충만하지요. 그러면서 대상에 대한 필요를 못 느낍니다. 자기가 혼자서 잘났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반면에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은 경멸하죠. 다른 사람들을 경멸하면서 이렇게 씁니다. 자, 병적인 조적 방어는 임상에서 이렇게 경조증적 이런 정신병으로 이렇게 나타나고요. 증세가 조금 덜 심각할 경우에는 임상적으로 경조증적 성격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보통 자기애적인 성격으로 좀 많이 나타나거든요. 경조증적 성격은요, 다른 사람을 과도하게 칭찬하거나 평가절하합니다. 그러니까 막 칭찬하는 소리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어느 순간 그 사람은 또 평가절하 해버리거든요. 자, 근데 이런 사람들 많은 것에 마음을 두면서 세세한 것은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자신의 죄책감에 대한 것을 부인하는 것을 관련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세세한 것은 무시하면서 많은 것을 이렇게 마음 두면서 내 죄책감을 가린다는 겁니다. 자, 클라인은 경조증적인 성격 특성과 자기애적인 대상관계를 연결시키고요. 자, 이런 성격의 소유자가 외적 대상들과 다중적인 관계로 도피하는 것을 주변 사람들하고 많이 관계를 맺어요. 사람은 엄청나게 많이 많이 알아요. 그거는 그 사람들이요, 대상들에 대한 무의식적인 죄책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내 안에 죄책감을 느끼기 싫으니까 계속 다른 여러 많은 다른 사람들을 만나면서 내 안에 죄책감을 덮어버리려고 하는 거지요. 자, 자기애적인 성격은 시기심의 정신병리와 조적 방어를 반영하는 성격 특성이 이렇게 결합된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상적으로 엄마가 잘 받쳐줘서 양육이 되어져서 좋음을 많이 경험할 때 우리 아이들은 엄마하고 이렇게 떨어져 나가지요. 애도 과정을 겪을 수가 있고 이렇게 정상적인 그 애도 과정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은 독립된 주체로 성장하게 됩니다. 현실에 뿌리를 내리고 살게 됩니다. 그러나 이게 내 안에 내 안에 죄책감이라든지 공격성이 더 강해서 상대를 엄마를 내가 힘들게 했다고 느끼기 시작할 때 이 병리적인 조적 방어, 병리적인 애도라든지 조적 방어들이 나타나서 심리적으로 문제를 앓게 되는 거지요. 자, 이렇게 클라인이 얘기한 애도와 그렇지 못한 발달 과정을 통해서는 병리적인 애도, 그 다음에 이렇게 조적 방어를 쓰게 된다는 거, 요 우울적 자리에서의 발달 과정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